안녕하십니까. 기상청 날씨입니다. 먼저 위성사진을 보면서 기상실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우리나라 동해안 쪽에 비를 내렸던 붉은색의 낮은 구름은 어젯밤에 경남 동해안과 경북 동해안 그리고 강원 동해안에 오 밀리미터 내외의 강수를 내렸습니다. 네, 지상일기도를 보면서 오늘 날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제 저녁에 비를 내렸던 저기압은 동쪽으로 현재 점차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중국의 중심을 둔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과 낮 최고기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일 도에서 오 도, 낮 최고기온은 팔 도에서 십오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따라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나겠습니다. 건강관리와 옷차림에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특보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찬대륙 고기압 전면 확장 전면에 들어서 오늘은 강한 북서풍이 불겠습니다. 따라서 서해 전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동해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같이 놓여 있으며 특히 서해 해안과 그리고 제주 쪽에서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에 있습니다. 오늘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붑니다. 상대적으로 강수가 적었던 서울, 경기도 중심으로 대기가 건조합니다. 오늘 차고 건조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대기가 차차 건조해져서 다시 건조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주말을 맞이하여 산불 예방에 특별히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오늘 날씨 종합입니다. 오늘은 전국에 높은 구름이 많이 끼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으며 제주도는 낮에 오 밀리미터 내외의 강수량이 오겠습니다. 한편 경상 해안에는 산발적으로 낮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상 기상청 날씨예보 예보분석관 조군석이었습니다.